안녕하세요. 배북북입니다. 다름이 아니라 이번 컨텐츠는 어, 음, 제가 이혼당할 뻔하고 제가 자살을 할 수도 있다라고 생각한 사건인데요. 제가 이제 스무 살 때부터 주식을 이제 시작을 해서 뭐 삼만 원, 오만 원 이렇게 처음에 주식을 했죠. 대학생 할 때에도 뭐 백만 원에서 오백만 원 사이로 이렇게 계속 운영을 하다가 어 최근에 지금 이제 십 년, 십오 년, 십삼 년 차, 주식한 지 십삼 년 차, 제 나이 서른셋, 세, 음, 이제 여러 가지 복합적인 계기로 인해서 제가 좀 투기, 투자가 아닌 이제 도박, 투기를 진행하게 됩니다. 주식으로. 그 계기가, 음, 좀 어느 정도 여유 자금이 있었, 생겼고, 그러니까 회사에서 근로소득 외에 이제 어느 정도 기타 소득으로 인해서 지금 계속 돈이 모이고 있는 상황이었고, 돈의 여유가 있는 상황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좀 딴 생각을 하게 됐고, 그러던 와중에 이제 주식도 계속 제가 돈을 따는 겁니다. 매일매일 단타, 단타라고 하죠. 단타로 돈을 계속 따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어, 십삼 년이라는 시간 동안 제가 주식을 해왔고, 어, 그걸로 인해서 저에 대한 주식에 대한 확신이 있었어요. 제가 그런 부분 때문인지는 모르겠지만, 어, 아, 지금 이제 돈, 그때 당시 이제 그 시기에 한 천, 천만 원 정도로 운영을 하고 있었는데, 아, 이게 돈이 더 있으면 내가 엄청나게 돈을 많이 벌겠다. 근데 그 많이 벌고자 하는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는 제가 이제 청약을 통해서 좀 집을 들어가야 되는 상황이었고, 어, 그냥 이렇게 개미처럼 살다가는, 어, 도저히 그 일억이라는 이상의 돈을 모을 수 없다라고 판단을 해서 제가 추가로 갖고 있던 돈 한 삼천만 원 정도와 로 일단 다 빼서 주식이 넣게 됩니다. 그래서 한 삼천오백 정도로 또 하는데, 이게 하다 보니까 천만 원 이상을 일주일 안에 땄어요. 운 좋게, 운 좋게 어떤 도박이든 간에 처음에 그렇게 개미를 꼬시잖아요. 그런 것처럼 저도 모르게 돈을 땄어요. 일주일 동안. 그러다 보니까 더 저에 대한 확신이 생긴 거예요. 아, 난 진짜 주식 천재다. 아, 하는 것마다 예측이 다 되는구나. 다 맞는구나. 그래서 소름이 막 혼자서 막 소름을 되게 느꼈어요. 그래서 아, 돈을 더, 더 구할 수 없을까 하다가 신용대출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현대캐피탈에서 삼천, 마이너스 통장 또 직장이 어느 정도 우량 기업에 다니고 있기 때문에 한 삼천만 원 정도 또 대출이 되더라고요. 합 육천. 그래서 일억을 로 이제 다시 시작을 하게 됩니다. 근데 금액이 커지다 보니까 일억도 되게 우습더라고요. 주식을 사는데 어, 그러니까 망각을 한 거죠, 제가. 그러다 보니까 또 거기에 미수까지 쓰게 됩니다. 미수가 자기 자본의 일, 백사십 퍼센트까지 땡겨지는데, 그러면서 제가 하루에 단타를 막 이억씩, 서른셋에 자본금은 실제로 삼천오백인데 이억을 넘는 돈을 제가 단타로 그냥 제 돈이 아닌데 그냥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당연히 난, 난 딸 거다 이런 생각으로 막 사게 됩니다. 막 투기적으로 진짜 돈에 혈안돼 가지고. 근데 미수라는 게 아주 제가 잘못된 판단, 판단을 한 거죠. 차라리 대출받은 건, 거랑 원금 일억으로만 했으면 그냥 이자 낼 수 있는, 제가 그래도 어느 정도 소득이 있기 때문에 이자까지는 막을 수 있었어요. 그 다음에 시간이 저한테 주어진다면 시간으로 버티면 오른 종목을 샀기 때문에 기다렸으면 됐어요. 근데 미수라는 게 제 발목을 잡았습니다. 미수가 당일 빌린 미수금이 디데이 이틀까지 갚지 않으면, 현금으로 갚지 않으면 미수가 동결되고 반대 매매가 그 다음날 나가게 됩니다. 제일 낮은 가격으로. 그리고 이후에 미수를 한 달 동안 사용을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어 뭔가 이렇게 되면 문제가 커질 거라고 생각하고 그냥 팝니다. 일억을 뒀는데 십 퍼센트가 떨어졌어요. 그럼 천만 원이 손해잖아요. 하루아침에 천만 원이 날라갔어요. 근데 팔 수밖에 없었어요. 미수를 제가 썼기 때문에. 그러면서 이 문제가 발단이 되기 시작합니다. 제가 이 천만 원을 메꾸기 위해서 차라리 천만 원 하고 그냥 다 하고 그냥 빚 천만 원 하면 어차피 원금이 남, 제가 모아놨던 돈이 남기 때문에 그냥 천만 원 날렸다라고 생각하면 됐어요. 근데 사람이 간사한 게 쉽지 않더라고요. 내가 정말 힘들게 모아놓은 돈인데 하루아침에 그냥 천만 원이 날라갔기 때문에 어떻게 할 수가 없, 진짜 너무 어떻게 할 수가 없었어요. 단지 아, 내일은 무조건 신중하게, 조금 더 신중하게 해서 복구하자. 백, 하루에 백만 원씩 십 일 동안 백만 원씩 천만 원 복구하고 정말 끝내자. 이런 마음으로 시작을 또 했어요. 근데 그게 또 말처럼 쉽지가 않더라고. 미수를 또 쓰게 되고 절제가 안 되는 거예요. 제가 절제가 안 되더라고요. 왜냐하면 한 번 샀는데 물타, 이제 산 종목이 떨어지기 시작하면 계속 물을 탈 수밖에 없어요. 심리적으로. 보통 고수들의 반열은 내가 산 가격이 최저가라고 생각하고 그 어느 정도 밑으로 내려가면 가감하게 팔 수 있어야 되는데, 개미들이 항상 있는 원칙 중에 하나가, 개미들은 조금 오르면 어, 어 조금 올랐다, 씨발 수익 났네? 팔아. 그래서 조, 조, 씨발 존나 조금 벌어요. 근데 사고 나서 떨어지면 어 씨발 오르겠지 오르겠지 이러다가 마이너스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오 퍼센트, 십 퍼센트 못 팔아요. 못 팔아. 절대 못 팔아요. 개미가 그래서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이 사단이 나면서 느낀 거는 장기 투자로 정말 투, 투자 목적으로 하는 거 아니면 정말 하지 마세요, 주식은. 저도 지금 와이프랑 약속을 했고 지금 정리하고 있는 중이에요. 다 정리를 못했지만 이번 계기로 저는 이혼을 당할 뻔했고, 왜냐면 와이프한테 얘기를 안 하고 독단적으로 그냥 취지가 어땠든 간에 말을 안 하고 진행을 했던 부분이기 때문에 어, 신뢰 부분에 대해서 제가 엄청난 스크래치를 줬어요. 와이프한테 상처를 많이 줬고 제 스스로 너무 하고, 근데 아 이게 그 순간에는 정말 악마가 나를 끌어들이는 느낌이었어요. 악마가. 내가 돈이 돈을 먹는다 생각하잖아요. 와, 돈에 제가 잠식되더라고요. 이게 막 혈안이 되니까 아 뒤가 생각이 없어요. 그냥 이 돈 다시 복구해야겠다. 좆된다 진짜. 내가 아 이 돈만 복구하고, 근데 만약 복구했죠? 또 했어요. 백 퍼센트예요. 그래서 도저히 안 될 것 같아서 어, 원금을 이미 다 잃고 빚이 생겼을 때 와이프한테 얘기.